제가 산사나무 산사나무 너무 많이 해서 진짜 산사나무 열매를, 그죠? 진짜 산사나무 열매를 시켜봤어요. 이제 비타민으로 이제 시켜서 먹었는데 그거 말고 진짜 국내산 산사나무 열매인 거죠. 이게 산사나무 열매 이제 비타민이에요. 비타민인데 이걸 먹고 약간 좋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딴 분한테도 많이 이제 산사나무가 그 은행나무 진코죠. 그것보다 이제 효과가 좋다. 저는 좋았다. 그리고 이제 저희 나라도 이렇게 많다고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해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김에 산 거죠. 이렇게 팜플렛을 주셨어요. 천일한방이라는 곳이고, 광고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광고를 주시고 싶으면 네이버 쪽지 주세요. 이렇게 테이프로. 그래서 짠, 이쁘죠? 두 개 시켰는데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어디 산다고요? 밑에 하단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설명란에 있다고 하죠. 항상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음성을 안 듣고 물어보시는 분도 많고 다양해요. 그래서 이렇게 써있죠. 2리터에 4조각, 5조각 넣고 30분 정도 끓여서 먹으래요. 이렇게 써있네요. 그쵸? 한번 열어봐야죠. 지퍼백으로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신경을 썼다는 거죠. 그 정도로. 이렇게 해서 냄새는 무슨 한약 냄새 같은 냄새가 나요. 뭐 구기자 같은 그런 느낌. 아주 나쁘진 않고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볼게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생겼어요. 신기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나중에 먹을 거니까 실리카겔 이제 넣으면 되겠죠? 짝 이렇게. 보통의 주전자죠. 여기다가 5개 넣을게요. 과연 이게 될까요? <laughs> 다 조금 너무 조금인 것 같은데 해봐야죠. 다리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일단은 30분이라고 하면 30분을 다 강불로 끓이는 게 아니라 물이 그냥 강불로 했다가 이렇게 강불이죠? 계속 강불로 했다가 끓어요. 그러면 불을 줄여서 거의 이제 약한 불로, 제일 약한 불로 그냥 계속 유지시키는 거예요. 이게 30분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온도를 올려서 팔팔팔 끓일 정도까지만 올려놓고, 끓기 시작하면 쭉 내려서 불을 내려서 약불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30분, 이때부터 30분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30분이 아니라 했는데 지금 전혀 안 돼서 하다가 중단했는데 7초 남기고 했는데 전혀 안 됐어요. 지금 하나도 우러나지 않죠? 맹탕이에요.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20g에서 30g을 넣으라고 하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디지털 저울이고요. 이걸로 수정이 정확하겠죠? 이 저울은 굉장히 민감해요. 그래서 이제 그거죠. 조금만 넣어도 이 뒤에가 0000이에요. 이 앞에만 봐야 돼요. 뒤에는 아니고. 아이고, 잘 보이죠? 다섯 조각이 아니네요. <laughs> 이제 한두 개만 더 넣으면 되겠죠? 이제 30g이에요. 이게 인터넷에는 그렇게 써있죠. 여기는 이제 분명히 다섯 조각이 <laughs> 써있는데 이게 30g이에요. 이걸 넣어야죠. 이제 해볼게요. 여기다가 다시 넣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되면 좋겠네요. 다시 또 찍는데 <laughs> 문제가 뭐냐면 거기 블로그에서는 그 뭐지? 그거를 저걸로 했어요. 1.5리터에 30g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2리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넣겠습니다.
10g은 더 넣었죠? 10g 정도 더 넣었다고 보시면 돼요. 아, 뜨거라. 좀 대충 정확해야죠. 원래는 끓일 생각도 없었는데 그냥 보여주기 위해서 끓이는 건데 너무 힘드네요. 처음 끓여봐서 이 무슨 약인지 잘 모르고 그냥 비타민으로만 먹었지 이렇게 끓여는 안 봐서. 일단 대추를 넣어서 함께 끓이면 더 좋다고 그러네요. 이렇게 물 색깔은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에요. 이제 무슨 이제 한약처럼 이렇게 진하진 않고요. 이제 따라 볼게요. 아이고, 그게 나와버리네. 이렇게 나와버렸는데 대충 이런 색깔이에요. 무슨 그 환타 같은 그런 느낌이죠. 이제 좀 먹을 수 있게 식었네요. 갈았네요, 얘도. 무슨 <laughs> 생긴 거는 뭐 그거 같아요. 무슨 그죠? 괴물? <laughs> 괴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아무 맛도 안 나요. 진짜 하나도 안, <laughs> 그냥 맹물 맛이에요. 역하면 어떨까 했는데, 그러니까 걱정했는데 하나도 이제 맛이 안 느껴지네요. 그래서 그냥 약간 뭐 무슨 맛이 날라고 하다가 말아요. 나쁘지 않네요. 이것도 이제 씹어 먹으면 된다고 그래요. 아까우니까 씹어 먹고. 제가 이제 까봤는데 씨가 있네요. 이렇게 씨가 있어요. 씨는 못 먹는 <laughs> 거니까 이렇게 따로 빼놓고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약간 시큼한 냄새가 나기도 하고 먹으면 시큼해요. 약간 시큼한 그런 느낌? 이게 씨죠? 아우, 시큼하다. 레몬같이 시큼한 건 아니고 약간 식초 같은 느낌? 날지도 몰라요, 어쩌면. <laughs> 근데 끓여서 안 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오늘은 산사나무 이거 이제 그 개봉기 하고 끓여 보는 거 해봤네요. 그래서 이거 좀 수정해야 될 것 같으네요. 이제 40g이죠. 40g. 40g 정도 넣어야 된다. 그렇게 이제 변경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